한일행동 고도논평 146 일본 히로시마 평화기념공원 미일 침략 세력을 타격하고 윤석열 매국호 정관을 타도하자 1. 19일 G7 정상회의가 시작됐다. G7 회의와 21일로 예정된 미국, 일본, 한국의 삼국 정상회담은 한반도, 동아시아 핵 전쟁을 불러오는 위험한 핵 전쟁 모의라는 것이 여러 방면으로 확인된다. 총리 키시다는 G7 회의에서 중국, 러시아를 겨냥해 김에 의한 일방적 현상 변경 불어 메시지를 내놓고 싶다고 떠들었으며 삼국 정상회담에 대해 안보 협력을 통한 억지력, 대처력 강화가 중요하다며 반북 허전망언을 내뱉었다. 뿐만 아니라 후쿠시마산 음식 제공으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무단 투기를 공식화하려고 책동하고 있다. 일련의 사실은 일 정부가 이번 회의를 기화로 1. 궁극주의를 심화하고 동아시아 핵 전쟁을 불러오며 전 세계 민중들의 생명 안전을 위협하려 날뛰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2. 남코리아 민중의 운명을 위협하는 것은 단연 일촉즉발의 핵 전쟁 위기 상황이다. 1. 정부가 내국적 방일 외교의 대가로 던져준 G7 초청권을 바라문 윤석열은 미국, 일본과 동아시아 핵 전쟁을 불러오기 위한 3국 핵 전쟁 모의를 감행한다. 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 등 공동 위기에 대한 대응과 전략적 공조 방안을 논의할 것이라는 윤석열 측의 망언은 이번 회의로 남한전 가능성이 더욱 심화될 것을 확인시켜준다. 언론에 보도된 것처럼 정상회담은 구체적으로 한국과 군사 정구의 실시간 공유가 공격화되며 독재 핵 전쟁 연습이 심화되는 것으로 귀결될 것이다. 윤석열은 우리 땅을 핵 전쟁터로 내주며. 후보 시절 최대 망언인 유사시 한반도 자위대 개입을 현실화하려 광분하고 있다. 3. 과거에서 교훈을 찾지 못한 침략 세력의 미래는 오직 비참한 최후의 국다 조선과 아시아를 도잡이하게 침략하고 급기야 세계대전을 일으킨 결과 78년 전 히로시마와 나가사키는 핵참화를 입으며 인간 생지옥으로 전면됐다. 미제 침략 세력에 배후 조종하에 일 군국주의 세력은 과거의 전쟁 범죄를 되풀이하려 하고 윤식을 지닐 매국무리는 이에 철저히 부역하고 있다. 침략 세력들에 대한 한국민중과 아시아 민중들의 치솟는 분노는 반제투쟁 의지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다. 핵 전쟁을 연습하고 모의하며 진짜 전쟁을 불러오는 침략 세력들을 완전히 쓸어버리기 위한 반제 자주투쟁 한반도에. 자주와 평화를 앞당기기 위한 반외세 민중항쟁에 나서는 것은 정의며 비란이다. 2023년 5월 19일 일본 히로시마 평화기념공원 반일행동